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아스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월 첫날 거래 재개되자마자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사월 시작을 좀 시원하게 기분 좋게 할 수 있도록 차트가 그려지고 있는데, 아스트 같은 경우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동안에 무너졌던 재정성을 어떻게든 회복하려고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거래 재개가 되면서 일단 시작 주가는 나쁘지 않은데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가 사실 중요하겠죠. 아스트 거래 정지가 되기 전 아무래도 하락 구간이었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이번 거래 재개 버프를 통해서 여러분이 목표 주가를 어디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 좋을지, 원금 회수, 수익 구간, 사월 달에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시나리오와 안전 매매 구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총정리 브리핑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기분 좋은 사월 첫날 시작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아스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사업 정상화를 위해서 정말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유암코 연합자산관리라고 하죠. 이제 유암코가 워크아웃 중인 아스트의 경영 정상화를 많이 적극적으로 돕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워크아웃이라고 하면 우리가 재무 개선 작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재무 개선 작업을 정부나 연합자산관리의 힘을 빌려서 해야 할 정도로 아스트의 재정성이 좀 많이 무너져 있는 상황인데, 현재 채무 상계를 위한 전환사채 씨비 인수와 이 출자 전환 유상증자에 참여한 데 이어서 현금 오백오십억 원까지 현금 오백오십억 원을 직접 투입을 하면서 이 최대 주주를 비롯한 채권단을 중심으로 강도 높은 채무 조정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스트는 앞서서 이제 삼월 십이일이었어요. 액면가 유상증자를 이미 진행을 한 바 있죠. 그때 유상증자가 채권단의 신주를 배정해서 채무를 변제하는 출자 전환 형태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채권단한테 아스트의 빚을 탕감해주는 대신에 그만한 금액의 주식을 교부했다는 거예요. 통상 이 출자 전환을 통해서 채무를 탕감을 하면 채권자로서는 이 주가 하락 등의 리스크를 좀 감내해야 하기 때문에 채권자 입장에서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형태인데, 법정 관리라는 최악의 사태만큼은 일단 피하자라는 마음으로 좀 울며 겨자 먹기로 출자 전환 형태의 이제 유상증자를 단행을 했습니다. 다행히 그 결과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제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전에 발행했던 씨비들 또한 전환가액인 오백 원으로 측정이 됐어요. 씨비를 액면가로 발행을 한다는 건 아스트의 주가가 액면가 밑으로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원금 손실 안 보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주가가 지금보다 더 높아지면 전환권 행사에 따른 수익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장의 투자금 회수, 당장의 exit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기존 채무를 액면가 씨비로 대체해서 이 경영 정상화부터 먼저 하자. 그걸 위한 시간을 벌자. 차익 실현 기회는 나중으로 미뤄두되 당장 급한 불부터 끄자라는 전략이었는데 굉장히 잘 먹혔죠. 앞으로의 차익 실현 기회까지 열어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의 반등 모멘텀 기대해 보셔도 좋고요. 차트 조금 넓게 보자면 우리 주주님들 사천 원 직전에서 무너지고 나서 많은 분들이 한 육 개월 동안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겁니다. 오늘 반등을 통해서 여러분이 기대해 보실 수 있는 수익, 지금까지 무너진 재정성 지금 굉장히 건강하게 회복을 하고 있어요. 상장 폐지, 또 거래 정지, 이런 불필요한 악재찌라시는 여러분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건강하게 다시 올라가고 있으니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요것만 여러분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사월 한 달 매매 전략 마음 편하게 두 다리 쭉 뻗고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요 자료 우리 주주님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이렇게 흐름 좋은데 여러분 초장부터 제대로 잡아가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 그리고 향후의 수익 구간을 극대화하는데도 분명히 도움 되실 거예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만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아스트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리는 게 어, 조금 난감해요. 그러니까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거 그대로 그냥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 자, 거래 재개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좋은 만큼 우리 주주님들 초기 정보 확실히 잡아가시고요. 확실하게 내 돈 지키면서 수익 보는 행복한 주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스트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그냥 남들한테 말 못할 돈 걱정하면서 마음고생하고 외로운 싸움하면서 쓸쓸하게 고생하는 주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돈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똑똑하고 현명하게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주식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